병원이 앞으로 힘들어지지 않겠나? 안녕하십니까, 이인영입니다. 혈당대첩 삼십오 분은 네 가지 떡을 먹고 혈당 변화를 비교해 보겠습니다. 쑥떡 백구십 그램은 식전 혈당 백육십에서 한 시간 십오 분 후 백팔십일 오른 최고 혈당 삼백사십일이 되었으며 네 시간 사십오 분 후 백오십삼으로 내려갔습니다. 절편 이백삼십구 그램은 식전 혈당 백팔십일에서 두 시간 후 백사십칠 오른 최고 혈당 삼백이십팔이 되었으며 다섯 시간 사십오 분 후 백이십구로 내려갔습니다. 가래떡 이백이십오 그램은 식전 혈당 백오십에서 한 시간 사십오 분 후 백오십삼 오른 최고 혈당 삼백삼이 되었으며 네 시간 후 백육십구가 되었습니다.
롯데 찰떡파이 세 개 백오 그램은 식전 혈당 백오십일에서 한 시간 삼십 분 후 이백육십사 오른 최고 혈당 사백십오가 되었으며 네 시간 후 백삼십팔이 되었습니다. 네 가지 떡을 먹고 혈당 변화를 측정해 본 결과 최고 혈당이 가장 높은 떡은 롯데 찰떡파이 사백십오였으며 가장 낮은 떡은 가래떡 삼백삼이었습니다.